안녕하세요. 건강하이소의 강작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옻닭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옛날에는 큰일을 앞두거나 기력이 바닥날 때 닭백숙에 옻나무를 넣어 끓여 가족들과 나눠 먹곤 했습니다. 그때 어른들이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옻 한 번 먹으면 3년은 병이 없다. 그만큼 옻은 보약으로 여겨졌지만 동시에 조심해서 먹어야 한다는 말도 함께 전해졌지요. 오늘은 이처럼 보약이자 독이 될 수도 있는 특별한 약재 옻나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옻의 효능, 옛 전통 속 활용법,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1. 옻나무란 무엇일까요? 옻나무는 우리나라 산과 들에서 흔히 자라는 나무입니다. 껍질과 수액은 옷칠 재료로 쓰이고 한방에서는 뿌리와 껍질을 약재로 활용해 왔습니다. 옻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을 맑게 해준다고 하여 민간에서는 오래전부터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옻과 관련된 전통 이야기는 전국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특히 충청도 지방에서는 옻닭을 먹고 허리 통증이 나았다는 이야기가 구전되고 경상도에서는 옻차가 피를 맑게 해준다고 하여 어르신들이 애용했다고 합니다. 2. 혈액순환 개선. 옻은 피를 맑게 하고 순환을 돕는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안 되어 얼굴빛이 칙칙한 분들에게 옻을 달여 마시거나 옻닭을 먹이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옻을 먹으면 몸속 막힌 혈이 뚫린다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3. 관절염과 뼈 건강. 옻은 관절염이나 류머티즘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많이 권해졌습니다. 무릎이 시리고 허리가 아픈 노인분들이 옻닭을 먹은 후 통증이 가벼워졌다는 이야기는 지금도 흔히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옻닭은 단순한 보양식을 넘어 관절과 뼈를 위한 민간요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4. 면역력 강화와 활력 증진. 농사일이 많던 시절 여름철에 기력이 떨어지면 어른들이 옻을 달여 드셨습니다. 옻 한 사발이면 더위도 이긴다는 말처럼 옻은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보약으로 쓰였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체력을 보강하고 면역력을 지켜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5. 항염 및 항암 작용에 대한 전승. 옛 문헌에는 옻이 종기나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좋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도 옻 성분이 항염, 항암 작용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직 현대의학적으로 완전히 검증된 것은 아니지만 전통에서 전해진 경험과 이어지는 부분이지요.
6. 섭취 방법 서술형. 옻은 주로 옻닭이나 오초리로 먹었습니다. 닭이나 오리를 깨끗이 손질해 큰 솥에 넣고 옻나무 껍질을 함께 넣어 오랜 시간 푹 끓입니다. 국물이 진해지고 특유의 향이 배어 나오면 온 가족이 둘러앉아 한 그릇씩 나누어 먹었지요. 특히 농사일 끝나고 허리가 뻐근할 때 어머니가 끓여주신 옻닭은 그야말로 보약이었습니다. 또 어떤 집에서는 옻나무 껍질을 잘 말려 물에 넣고 달여서 오차로 마시기도 했습니다. 차처럼 은근한 맛을 내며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도와주는 용도로 즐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옻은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소량만 섭취해도 온몸이 붓고 열이 나기 때문에 전통적으로도 어른들은 옻은 몸에 맞는 사람만 먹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7. 주의할 점. 옻에는 우루시올이라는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민감한 분은 옻을 먹자마자 온몸이 붓고 피부 발진이나 호흡 곤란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산부, 어린이, 간신장 질환자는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최근에는 알레르기 성분을 제거한 타로 제품도 판매되지만 그래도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은 우리 전통 속에서 보약으로도 때로는 독으로도 여겨졌던 옻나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관절과 뼈를 튼튼히 하며 지친 몸에 활력을 주는 약재로 사랑받아 왔지만 동시에 알레르기 위험이 큰 만큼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옛 어른들이 말씀하셨지요. 옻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지 확인하고 적절히 안전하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오늘도 건강하이소가 함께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